네, 이제 이번 주 창원 경륜의 최강자를 결정짓는 선발급 결승경주 제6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초반 대열은 4번, 2번, 5번, 1번, 6번, 3번, 7번 순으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이번 결승 경주는 선발급 강자들이 대거 출전을 하고 있고 모든 선수들이 다양한 작전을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치열한 우승 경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27기 젊은 피 3번 구본광 선수와 경주 중후반에 강점이 있는 2번의 이승현 선수, 자, 그리고 미원팀의 1번 김연호 선수와 4번 최근식 선수 등이 우승 경합을 펼치겠고, 전법 다양한 5번의 민상호 선수와 6번의 노태권, 7번의 김창수 선수까지 모든 선수들이 입상권에 도전을 하겠습니다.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2번의 이승현 선수가 1번 김연호 선수와 4번 최근식 선수 사이에 자리 잡기를 시도하고 있고, 7번의 김창수 선수와 6번의 노태권 선수도 바깥쪽에서 역시 자리 잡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대열 선두의 자리를 잡는 2번의 이승현, 그리고 다시 선두의 자리를 잡는 7번의 김창수 선수, 자, 그리고 6번의 노태권 선수는 대열 세 번째, 자, 그리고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1번의 김연호 선수입니다. 선두는 7번의 김창수, 이어서 1번의 김연호 선수가 대열 두 번째로 들어갔고 4번의 최근식 선수가 앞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뒤쪽으로 2번의 이승현 선수와 6번의 노태권, 그리고 대열 뒤쪽에 있는 5번의 민상호와 3번의 구본광 선수 이제 1코너 통과, 3번과 5번 선수가 앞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7번의 김창수, 바깥쪽에서 먼저 주도권을 잡는 5번의 민상호 선수입니다. 5번의 민상호 이어서 바깥쪽 반격하는 3번의 구본광 선수, 뒤쪽에는 1번의 김연호 선수와 뒤쪽에는 6번의 노태권, 안쪽에는 7번의 김창수 선수. 이제 4코너 돌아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트랙 안쪽 3번과 5번, 바깥쪽 1번과 4번, 6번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 계속해서 3번의 구본광 선수 마크하고 있는 5번의 민상호 선수와 마크하는 1번의 김연호 선수 이제 3코너 통과, 마지막 4코너 돌아옵니다. 3번의 구본광이 한 바퀴 끌었습니다. 3번의 구본광, 3번의 구본광 이어서 5번과 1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